한덕수 권한대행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한 직후 대한민국은 90일간의 상호관세 유예기간을 확보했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초당적인 국익 확보와 대외 협상력 제고에 총력을 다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세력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오는 16일 경제 컨트롤 타워인 최상목 경제부총리에 대한 탄핵 청문회를 강행하고 한국은행 총재, 금융위원장, 금감원장과 같은 경제금융수장들까지 줄줄이 증인석에 세우겠다고 겁박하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국들이 경제위기 대응과 관세 협상에 총력을 기울이는 지금 이재명 세력은 오히려 국가 리더십을 흔들며 경제 리스크를 자초하는 정쟁에 몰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자명합니다. 환율은 오르고 외국인 자금은 이탈할 것입니다. 대외 협상력은 약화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국민에게 돌아가야 할 국부는 줄어들고 우리 경제는 더 깊은 위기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서민입니다. 월세와 식비 사이에서 하루하루를 저울질하는 청년, 대출이자 부담에 눈물로 폐업을 결정한 자영업자, 버티고 버티다 아이에게 이번 달은 학원을 좀 쉬자라고 말하는 부모들까지 이 모든 고통이 이재명 세력의 손끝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의 정치적 야망을 위한 탄핵 청문회 쇼는 국민의 삶을 정략의 제물로 삼는 반민생 정치이자 대한민국 경제를 향한 내란 행위이며 관세 전쟁 중 국익을 배신한 이적 행위입니다. 지금 국민께서는 탄핵이 아닌 안정을, 정쟁이 아닌 경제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국민의 뜻을 거스리는 이재명 세력의 행보에 국민의힘은 엄중히 경고합니다. 지금이라도 경제부총리 탄핵 소추를 철회하고 금융당국의 발목을 잡는 청문회를 즉각 취소하십시오. 정부가 어렵게 확보한 외교경제협상의 골든타임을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야욕으로 날려버린다면 국민께서는 이를 결코 용서하지 않으실 겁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의 출마 선언이 있었습니다. 부드러운 이미지를 억지스럽게 연출하는 의도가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영상 속에서 웃는 얼굴로는 이재명 세력이 풍기는 정치적 피비린내를 감출 수는 없습니다. 출마 선언 당일 헌법재판소는 박성재 법무장관에 대한 탄핵안을 전원일치로 기각했습니다. 이재명 세력이 주도한 줄 탄핵 시리즈의 10번째 줄 기각이고 이 숫자는 민주당의 연쇄 탄핵이 헌정을 난도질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 출마 선언에서 진짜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특히 국가 비전으로 K민주주의를 제시한 부분에서는 실소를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숙청까지 불사하면서 민주당을 장악했고 그 민주당은 다수의 폭력으로 의회를 장악했으며 그 의회는 탄핵을 난사하면서 행정부와 사법부를 겁박했습니다. 야당 대표라는 지위만으로 이렇게 헌정을 파기하는데 어떻게 대한민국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독재적 권력을 휘두르는데 어떻게 감히 민주주의를 논할 수 있습니까? 베네수엘라의 독재자 우고 차베스는 진정한 민주주의를 만들겠다고 외치면서 오히려 민주주의를 파괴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말한 K민주주의에서 K는 코리아가 아니라 킬인 것입니다. 나아가 이재명 대표가 말한 실용주의 역시 거짓말입니다. 민주당이 강행 통과시킨 노란봉투법, 상법 개정안, 양곡관리법, 지역사랑 상품권 등은 모두 좌파의 왜곡된 현실 인식과 교조주의가 낳은 희대의 악법입니다. 이런 악법이 쌓여갈수록 국민의 삶은 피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목사니즘이니 잘사니즘이니 하는 말장난은 야바위꾼의 호객행위에 불과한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정상국가부터 되어야 합니다. 윤 대통령은 탄핵으로 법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가 국민의 심판을 받을 차례입니다. 이재명의 퇴장이 정상국가의 첫걸음입니다.